학교에서 생물 시간에 쥐아기에 대해서 들었는데 제대로 잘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자연적인 수정이 어려운 사람 남자의 정자를 미성숙 시에 채취하여 쥐의 고환에서 추출한 쥐의 정소에서 정자를 세포배양 기술로 키워 여자의 난자와 인공수정한 뒤에 자궁에 착상시켜 태어난 아기를 말합니다. 쥐같이 생겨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사람의 정자를 사람의 정소가 아니라 쥐의 정소에서 성숙시키는 겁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